봄기운이 완연한 4월 19일 4.19 민주묘지를 찾았습니다. 서울 수유동에 자리한 4.19 민주묘지는 1960년 4월 19일 학생과 시민들이 중심이 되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일어난 4.19 혁명의 희생자들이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묘역으로 들어서면 가지런히 정리된 묘비들이 보입니다. 묘비마다 태극기와 꽃들이 놓여 있고 희생자들의 가족과 지인들이 남긴 꽃들도 보입니다. 마음이 숙연해집니다. 유영봉안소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늦은 오후 시간임에도 참배객들의 발길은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희생자들의 영정을 모시고 있는 유영봉안소입니다. 아직 꽃다운 나이, 꿈을 펼쳐보지도 못한 어린 학생으로 보이는 희생자들이 많이 보여 가슴이 더욱 아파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3.1운동과 4.19 혁명은 우리나라의 근간이 되는 헌법 전문에 명확히 명기되어 있는 역사적 사건이자 정신입니다. 3.1운동으로 우리나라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었고 4.19 혁명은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가 되는데 초석이 되었습니다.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묘역을 둘러봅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하고 바람이 불면 묘비 위에 놓인 꽃들이 흔들리며 우리에게 말을 건네는 것 같습니다.
4.19 혁명 기념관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기념관은 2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4.19 혁명의 역사와 의미를 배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광복 이후 누적된 정치 사회적 모순에 맞서 학생과 시민들이 주도한 4.19 혁명은 당시 정권의 독재와 부정선거를 강력 규탄하여 정권 교체를 촉발하였고 나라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는 것을 깨우쳐 주었습니다. 당시 정부는 계엄령을 선포하고 총을 쏘며 시위를 진압하여 총 186명이 사망하고 6천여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4월 26일 이승만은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고 마침내 4.19 혁명으로 자유당 독재 정권은 무너지게 됩니다. 3층에는 옥상 전망대가 있습니다. 묘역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묘역을 감싼 북한산도 보입니다. 4월의 4.19 민주묘지는 봄 기운과 함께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을 다시금 되새겨 보게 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자유와 민주, 정의를 꽃피운 아름다운 민주성지, 국립 4.19 민주묘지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